안녕하세요. 오늘은 혈액순환을 도와 저녁에 가볍게 에너지를 충전시킬 수 있는 운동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와 감싸 안아줍니다. 가볍게 좌우로 흔들어줍니다. 다리를 바닥으로 내려 양무릎 세워주시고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양손을 천장으로 뻗어줍니다. 데드버그 변형 동작 하겠습니다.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오른팔 만세, 동시에 왼다리로 바닥 쓸면서 폅니다. 천천히 팔과 다리 동시에 원위치 하나, 같은 쪽 4번 할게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팔과 다리를 동시에 펴고 원위치 둘, 동작 중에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아랫배에 힘을 잘 주세요. 셋, 돌아오고 넷, 허리가 바닥에 들리지 않도록 복부 코어 잘 잡아줍니다. 이번엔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 숨을 중간에 멈추지 않아요. 왼팔 만세, 동시에 오른무릎 폅니다. 하나, 원위치, 둘, 돌아오고 내쉬면서 셋, 돌아와주고 마지막 넷, 돌아와 줍니다. 양팔을 골반 옆 바닥에 내려줍니다. 양다리를 천장으로 뻗어주시고 무릎 완전히 펴주세요. 발끝 포인에서 발등 정강이 부분 늘려줍니다. 유지. 이번엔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종아리 뒷면이 늘어나는 느낌 드십니다. 유지할게요. 양팔도 천장으로 뻗어줍니다. 발끝 포인에서 이번에는 무릎을 편 상태에서 데드버그 진행하겠습니다. 다리를 바닥으로 내릴 때 코어에 힘이 없으면 허리에 뜰 거예요. 허리가 들리지 않는 만큼만 다리를 내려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팔 만세, 동시에 왼다리 바닥 닿지 않게 내려줍니다. 원위치 같은 쪽 4번 반복. 오른팔 만세, 왼다리 바닥에 닿지 않게 내리기 둘, 돌아주고 셋.
돌아와주고 마지막 넷. 숨은 멈추지 않습니다. 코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왼팔 만세, 오른발 끝 포인. 가능한 만큼 내리고 하나, 원위치 둘, 돌아오고 마시고 내쉬면서 셋, 허리를 바닥에 잘 붙입니다. 돌아오고 넷, 천천히 돌아와 줍니다. 팔과 다리 바닥에 내립니다. 다리는 골반 넓이, 무릎 세워줍니다. 손바닥부터 손목, 팔 전체가 바닥에 찰싹 붙어 있어야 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들어 브릿지 자세. 손과 발로 바닥 밀어줍니다. 5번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엉덩이 내리고 내쉬면서 둘, 엉덩이 올려줍니다. 아래 등부터 허리, 엉덩이 순으로 내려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셋, 꼬리뼈를 배꼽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다시 엉덩이 내리고 넷, 쭉 올려줍니다. 발은 엉덩이 쪽으로 당기듯 힘을 써줍니다. 엉덩이 내리고 마지막 다섯, 손, 발바닥 계속 밀어줍니다. 엉덩이 내리지 마시고 그 상태에서 양팔 천장으로 뻗어줍니다. 양손 번갈아 가며 만세 10번 합니다. 오른손부터 귀 옆으로 하나, 왼손 둘, 엉덩이 계속 들어요. 셋, 넷, 다섯, 윗등으로 계속 바닥 밀어줍니다. 왼팔 여섯, 오른팔 일곱, 여덟, 양무릎 벌어지지 않아요. 모아주는 힘 씁니다. 아홉, 마지막 열. 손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윗등부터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양무릎 서로 붙여요. 발목도 붙습니다. 손 잘 지지해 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엉덩이 up. 그 상태로 까치발 들기 하나, 내리고 둘, 엄지발가락 잘 누릅니다. 내리고 셋, 양무릎 벌어지지 않게 모아줍니다. 내리고 넷, 손, 발, 바닥 잘 눌러요. 엉덩이 떨어지지 않아요. 내리고 다섯, 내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왼발 바닥 잘 지지하고 그대로 오른 무릎 펴서 공중으로 펴줍니다. 짧게 유지. 왼발 양손 바닥 잘 밀어줍니다. 오른발 내려주시고 이번엔 왼무릎을 펴서 공중으로 쭉 펴줍니다. 조금만 버텨요. 골반 떨어지지 않도록 오른발 양손 바닥 잘 밀어줍니다. 왼발 내려주시고 천천히 엉덩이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숨 좀 고르고 이번엔 왼쪽으로 돌아 옆으로 누워줍니다. 왼팔로 팔베개 하듯이 머리를 받쳐주세요. 양무릎 굽혀주시고 발 뒤꿈치가 엉덩이 라인에 있게 만들어줄게요. 오른손 바닥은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가슴 앞에 지지해줍니다. Clamshell 동작하겠습니다. 발은 강하게 모으고 오른 무릎만 천장으로 벌려줍니다. 하나, 5번 하겠습니다. 이때 허리는 바닥에서 잘록하게 듭니다. 왼무릎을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모으고 둘, 벌려줍니다. 다시 모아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셋, 엉덩이 옆쪽이 수축하는 느낌 드십니다. 모으고 넷, 모으고 마지막 다섯. 왼 허리 아래에 탁구공 하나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고 바닥에서 계속 떼주는 힘 사용합니다. 무릎 내리지 마시고 골반 넓이를 유지하면서 무릎을 공중으로 펴줍니다. 다리는 몸에서 멀어지도록 기지개 켜는 힘 같이 줍니다. 왼팔 오른손 바닥을 잘 밀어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발끝을 당겨서 오른다리를 앞으로 차줍니다. 발끝 포인에서 다리를 길게 늘리듯 뻗으면서 원위치 합니다. 하나, 5번 반복. 왼무릎 바닥 향해 누르는 힘 같이 줍니다. 그래야 몸이 흔들리지 않아요. 발끝 당겨 앞으로 차고 발끝 포인에서 뻗으면서 원위치 둘, 발끝 당겨 앞으로 찹니다. 다시 발끝 포인에 원위치 셋. 허리가 바닥에서 들려 있어야 돼요. 앞으로 차줍니다. 넷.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 마지막 다섯. 왼무릎 바닥 눌러요. 발끝 포인에서 다시 원위치 해줍니다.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 다리 내려주시고 이번엔 오른쪽으로 돌아 옆으로 누워줄게요.
오른팔로 팔 베개 하듯이 머리를 받쳐주시고 왼손을 몸 앞에다가 둬 손바닥으로 지지합니다. 무릎은 90도 구부리고 발 뒤꿈치가 엉덩이 라인에 있도록 맞춰줍니다. 양발은 서로 붙여주시고 똑같이 무릎 벌리기 5번 하겠습니다. 오른 무릎 바닥 눌리면서 왼 무릎만 천장으로 벌려줍니다. 하나, 모으고 다시 벌려줍니다. 둘, 오른 허리 바닥에 닿지 않게 살짝 듭니다. 모으고 셋, 벌려줍니다. 모으고 넷. 엉덩이 옆쪽에 근육이 수축하는 자극 느낍니다. 모으고 마지막 다섯. 오른 무릎 바닥 향해 계속 눌러줍니다. 그 상태로 무릎 높이 골반 넓이를 유지하며 무릎을 공중으로 펴줍니다. 다리는 몸에서 멀어지도록 뻗습니다. 오른팔과 왼손바닥으로 바닥을 눌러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발을 앞으로 차는 킥 동작 하겠습니다. 발끝을 당겨서 오른다리를 앞으로 찹니다. 발끝 포인트에서 다리를 길게 늘리듯 뻗으며 원위치합니다. 하나, 발끝 당겨 앞으로 차고 발끝 포인트에 뻗으며 원위치 둘, 다시 발끝 당겨 앞으로 찹니다. 햄스트링 유연성이 부족하면 앞으로 차는 범위를 줄이셔도 좋습니다. 다시 원위치 셋, 앞으로 차고 오른 무릎 바닥으로 계속 눌러요. 원위치 넷, 마지막으로 앞으로 차줍니다. 발끝 포인트에서 원위치. 다리 내려주시고 엎드려 눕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양손 엄지와 검지 맞댄 세모 모양 만들고 엄지에 이마를 대줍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상체만 up, 턱은 들지 않아요. 턱끝을 가볍게 목젖으로 당기면서 상체를 들어줍니다. 천천히 상체 내려줍니다. 하나, 손바닥 밀면서 상체를 가슴 펴듯 들어줍니다. 둘, 어깨뼈 사이에 힘 들어가요. 상체 내리고 마시고 내쉬면서 손바닥 밀면서 상체 올려요. 정수리 뽑듯이 길게 늘려줍니다. 다음 천천히 상체 내려줍니다.
다음 양손을 머리 뒤 깍지, 상체를 바닥에서 올려줍니다. 이 상태로 5초 유지할게요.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면 들어 올리는 범위를 줄이셔도 좋습니다. 하나, 둘, 발등 바닥 계속 눌러주세요. 셋, 넷, 다섯. 상체를 내리지 말고 양손 귀 옆 팔꿈치는 구부린 자세, 위에서 봤었을 때 W 모양을 만들면 됩니다. 팔꿈치를 몸통 방향으로 당겨줍니다. 하나, 총 5번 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당기고 둘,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면 턱은 계속 당겨주세요. 셋, 발등 바닥 눌러요. 넷, 마지막 팔꿈치 당겨줍니다. 다섯. 천천히 상체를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팔은 골반 옆에 편안하게 내려주시고 고개를 한쪽으로 돌려서 숨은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30초간 엎드려서 휴식하겠습니다. 오늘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